내가 진짜 어설픈 여자 얘기 하나 해줄까? 그 여자는 아주 큰 비밀을 안고 어떤 조직에 잠입했어.
어설픈 여자가요?
어. 그 여자가 얼마나 어설프냐면 들어오자마자 조직원한테 들켰는데 자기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활동을 한 거야.
그 조직원은 왜 가만히 뒀대요?
처음엔 구경 삼아 그냥 두고 보자 싶었던 거지. 그 조직원 아주 심심한 놈이었거든. 그런데 보다 보니까 너무 어설픈 거지.
많이 늘었네.
웃기기도 하고 좀 안 됐기도 하고.
우민아!
아, 네, 사장님.
우리 사우나 가자.
예? 저는 아토피 여기 피부병 때문에요.
아, 그럴수록 유황탕 같은 데 와서도 해줘야 돼.
아니요, 저는 저기 사우나는
아유, 사내 대장부끼리 왜 그래? 가자. 우리 마사지 해줄 아가씨 진짜 이뻐. 어?
아가씨요?
어.
사장님, 사우나 말고 밥 먹으러 가시죠.
아, 또 남자끼리 속을 틀려면 사우나 가야 되는데.
그럼 미남아, 나랑 밥 먹으러 가자.
어?
밥이요? 밥 좋습니다.
계속 그 여자한테 눈이 가더래.
야, 마사지도 받을 건.
아마 누군가를 그렇게 관심 있게 지켜본 건 처음이었을 거야. 그러다 어느 순간부턴 그 여자를 도와주게 됐어. 미남아, 이거 좀 빼줘.
여전히 사랑하나 봐. 여전히 기다리나 봐. 머리를 속여보아도 가슴을 속일 수는 없나 봐. 사랑은 하나인가 봐. 내 맘은 변치 않나 봐. 널 향해 지켜온 사랑 이제는 다 말할 수 있다고.
그 여자가 되게 고마워했겠네요.
그 여자는 몰라. 어설프다고 했잖아.
그런데 왜 그 여자한테 말 안 했을까요?
조직의 안위와 그녀의 평안을 위해서 잠시 접어둔 거지. 때가 되면 그 마음이 전해지겠지? 받아.
아, 고맙습니다.